제주 베이스캠프교회 생명의 삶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식 아시죠? 뭐 먹는 일식 말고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들어오는 것이 일식입니다. 잠시 태양이 보이지 않는 것 같죠. 그렇다고 해서 태양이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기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달려갈 때 그 마음은 정말 진실해질 것입니다. 오늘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우리 오늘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사사기 말씀입니다. 사사기 구 장 십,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음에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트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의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세상이 참 악해요. 왜 이렇게 악할까요? 왜 이렇게 세상에 악한 모습이 만연할까요? 마치 이런 상황이 오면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이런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아비멜렉이 스스로 왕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불씨가 어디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까? 그렇죠. 기드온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기드온은 분명히 자기가 이야기를 했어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큰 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용사로서 미디안 군사들을 무찔러내는, 그것도 삼백 명 대 십삼만 오천이라고 하는 이런 뭐 어마어마한 전승의 성과를 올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분명히 자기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왕이 되지 않겠다. 그리고 나의 아들도 왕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백성들에게 공언하였습니다. 그는 스스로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의 이름을 짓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보면 그 또한 왕에 대한 욕심, 왕이 되고자 했던 그 모습을 다 갖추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많은 아내를 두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칠십 명의 아들들이 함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 중에 한 명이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아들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자신은 왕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그 아들의 이름을 보면 당신 스스로가 왕으로서의 역할을 지금 이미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내 아버지는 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에게 갑니다. 칠십 명의 아들들이 있고 나 왕 아비멜렉이 있는데 당신들 누구 섬길 것입니까? 제가 당신들을 끝까지 지켜주겠습니다. 끝까지 보살펴 주겠습니다. 그리고 세겜 사람들과 함께 칠십 명의 아들들을 다 죽이죠. 그래서 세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도 자신들이 이제 뭔가 한 자리씩 다 할 것 같고 뭔가 요구사항이 다 받아들여질 것 같은 이런 여건이지만 또 상황은 그렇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비멜렉 입장에서는 세겜 사람들을 챙겨준다고 생각하였지만 세겜 사람들 입장에서는 불만이 가득하였습니다. 그 불만의 소리를 듣고 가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죠. 가알은 세겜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원래 섬기던 사람 신은 바알이고 당신들은 하솔의 자손들인데 아비멜렉을 왜 섬기고 있느냐 말이야. 아비멜렉이 당신들에게 뭘 해줬느냐고. 가뜩이나 포도주 만드는 축제의 현장 속에서 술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하는 가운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래, 우리가 아베, 아비멜렉을 치러 가자. 가알이 또 선동하기 시작하죠.
그렇습니다. 이익을 쫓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여정은 끊임없이 배신하고 또 배신하고 또 그 배신에 배신을 더하는 삶을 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다가 가알이 이제 아비멜렉을 죽이러 가는 이 여건 속에서 아비멜렉은 그 소식을 전해 듣고 가알을 쳐 무찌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도망가다가 도망가다가 망대까지 쫓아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원래 섬기던 신전까지도 다 도망가게 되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배신에 배신이 이루고 반목에 발목이 이루어지고 갈등에 또 갈등이 이루어지는 상황 속에서 정말 마치 이런 악행 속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질 수 있는 이런 모습으로 오늘 우리는 서 있습니다. 법이 있다고 하나 법을 만드는 사람들조차도 지키지 않고 정의를 그렇게 수없이 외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렇게 정의를 외치는 사람들이 불의를 저지르고 있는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린다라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믿으라고 누군가에게 어떻게 전해줄 수 있을까? 정말 고민되고 고민되는 순간이 아닌가. 그래서 필요 우리에게 필요로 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필요로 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암흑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성경에 많은 장을 할애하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은 이런 표현들을 하죠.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겜 사람들의 모든 일들이 엘브릿 신전, 자기의 원래 신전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아비멜렉이 듣죠. 그리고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집니다. 아비멜렉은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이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전혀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 명이었더라. 쫓아갑니다. 끝까지 쫓아가서 망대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을 보고 산에 가서 나무를 갖다가 그 밑에다가 받쳐놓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다 불을 지릅니다. 불이 나는데 뭐 살아날 수 있는 재간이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망대에 있으면서 살려고 뛰어내리든지 아니면 연기를 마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아비멜렉이 왕위에 오른 지 벌써 삼 년이 지났습니다. 별일이 없었어요. 그의 불의를 외치던 사람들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뭐 왕이 공포정치를 했든지 아니면 무슨 여건을 만들었든지 아니면 회유를 썼든지 뭐 이런저런 이유로 불만 가진 사람들이 없습니다. 알고 보니까 불쏘시개 같은 사람이 그 와중에 가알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사람들을 또 선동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세우려고 이 집단을 만들어 놓는 여건이죠. 아비멜렉이 불을 뿜어내도록 가시나무에 불을 지른 사람. 세겜 도처에 불길이 솟아오르 죽음의 칼날을 피해서 신전 안으로 돌아갔지만 그 신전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습니다. 나무를 쌓아서 불을 지르자 연기와 불길로 죽음을 맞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가 천 명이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아비멜렉이 자신을 배반한, 자신에게 복수의 칼을 들이민 세겜 사람들을 철저하게 징벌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요담의 우화에 나오는 가시나무가 경고했듯이 불이 왕에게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삼켜버린 것이죠. 사사기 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라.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가나안의 토착신인 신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신전의 이름이 엘브릿이라고 하는 신전입니다. 그들은 죽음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섬기던 엘브릿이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아니요. 오히려 더 처참하게 불살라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엘브릿으로 가서는 안 되는 것이었죠. 그들이 가야 할 곳이 어디였습니까? 그들이 도망쳐 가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그렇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탕자가 허랑방탕하게 생활을 하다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그거 먹고 다시금 머릿속에 번쩍이는 생각이 든 거죠. 아버지 집에 돌아가면 내가 이렇게 굶어 죽지는 않을 것인데 말이에요. 생각에 머물렀으면 탕자는 영원히 돌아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탕자는 이제 돌이키려고 마음 먹고 아버지에게로 발걸음을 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버선발로 아버지가 그를 맞이합니다. 끌어안고 새 옷을 입히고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편으로 돌아가겠다라고 말이죠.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서야 되겠다라고 말이죠. 내가 가장 처참한 상황이 오고 나에게 가장 극심한 아픔이 오고 내가 주체할 수 없는 상황이 왔을 때 그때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나님께 돌아가자라고 거듭거듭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신앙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 살아가야 할 방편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의 이유, 삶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할지 여러분 깨닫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방향이 정해져 있다면 우리는 이겨낼 수 있잖아요. 우리가 돌아가야 할 방향이 정해져 있다면 우리는 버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방향이 정해져 있다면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비멜렉은 자신의 지경을 넓히기 위해서 데베스로 갑니다. 그리고 데베스에서 맞서서 진치고 거기를 또 점령하기 시작하죠. 인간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성읍 중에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남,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가니까 아까 했던 똑같은 세겜 사람들에게 가알에게 행해졌던 그 똑같은 방법으로 불사르려고 준비를 합니다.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왜요? 전에 했던 방식이 있었잖아요. 전에 그렇게 해가지고 가알과 세겜 사람들을 다 죽였잖아요. 지금도 똑같이 사람들이 망대에 올라가 있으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가서 나무 패다가 밑에 쌓아놓고 불 지르면 저 사람들 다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반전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한 여인이 등장해요. 이 여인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한 여인이 맷돌 위쪽을 아비멜렉의 머리에 던져서 그 두개골을 깨트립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 어처구니라고 하는 단어가 맷돌의 손잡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아시죠? 그 어처구니 없이 맷돌 머리에다가 맷돌에다가 머리에 돌을 맞고 두개골이 쪼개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여겨야 될까요? 여인의 손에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치욕스럽게 생각했을까요? 자기 옆에 있던 청년 하나를 불러서 자기를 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그렇습니다. 인간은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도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그놈의 명예가 뭐라고, 그놈의 권력이 뭐라고, 자신의 자존심이 뭐라고, 마치 사울이 길보아 전투에서 죽었을 때 장면을 보는 듯한 모습입니다. 전쟁에서 패하고 적장의 손에 죽는 것이 어쩌면 어쩌면 그렇게도 가혹하게 자기 옆에 있는 소년에게 똑같이 칼을 들어서 자기를 죽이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인간은 그래요. 죽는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는 삶의 여정입니다. 시스라도 마찬가지였죠. 사사기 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시스라가 여인의 손에 죽고 골리앗이 돌에 맞아 죽고 아합이 날아온 화살에 죽는 것처럼 아비멜렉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망대에서 떨어지는 맷돌에 맞아 죽는 것이 우연인가요? 이게 우연처럼 느껴지시나요? 어쩌면 하나님은 침묵하고 있다라고 여겨질지 모르지만 지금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는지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에게 응하니라. 요담이 그리심산에 올라가 가지고 외쳤던 그 외침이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비멜렉도 맷돌에 맞아 죽게 되는 일로 바뀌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백 년 삽니다. 그러니까 내가 백 년 사는 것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죠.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정관념이, 우리의 편협한 생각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백 년 이상인 영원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죠. 영원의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련의 사건들에 너무 목맨 나머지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침묵한 것처럼, 하나님이 그 얼굴을 숨긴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굴을 숨긴 것 같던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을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담의 저주도 끝내 그들에게 임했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머리에 돌아올 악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머리에 돌아올 악이 너무 커서 제가 감당할 수 없을 이런 지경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이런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 터져 나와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의 저주가 끝내 임하는 일이 없도록 다른 사람 억울하게 만들지 않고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비멜렉 이야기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바로 모든 일의 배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려면 않을수록 하나님의 심판은 가까이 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기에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악을 버리라고 명령합니다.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단지 어떤 교, 도덕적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악을 버리지 않으면 멸망하기 때문이죠. 악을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악을 버리지 않으면 여전히 내 자기중심적 삶으로 살아가고 있고 여전히 가면 쓰고 살아가고 있으면서 세상과 타협하고 있는 이익을 쫓아가는 삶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잠시의 유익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악에게 팔아 넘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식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달이 지구와 태양 사이에 들어가 있으므로 마치 해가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갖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손으로 해를 가린다고 해서 해가 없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지금도 그 역사의 과정 속에서, 역사의 한복판 속에서 하나님은 친히 개입하셔서 자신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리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친히 개입하셔서 때로는 누군가에게 사랑을 실천하게 하고, 때로는 누군가에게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때로는 누군가에게 복음의 정말 정수를 알게 해 주셔서 그것으로 살아가고 그것으로 버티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쫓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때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셨고, 내가 가장 극심하게 고통스러웠던 그 순간 나를 업고 그 길을 지나가셨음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올 기회는 많습니다. 지금도 돌아오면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내 고집과 아집에 사로잡혀서 돌아오지 못하는 인생을 사는 삶이 되지 않도록, 머리에 맷돌을 맞는 그런 악행이, 그런 죄의 결과가 나에게 임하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를 통해 악에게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베이스캠프 형제 자매, 또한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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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기는 대한민국 제주도입니다. 제주 땅에서 펼쳐진 작은 복음의 씨앗이고 제주 땅뿐만 아니라 이 나라 이민족, 민족과 열방 가운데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파이팅!